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이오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이오스는 지금 비트코인의 반등과 함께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주요 라인을 터치하지 않고 하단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반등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되지 않을까 그 기대감마저 높아지고 있지만 아직 주요 라인을 도달하지 못한 상황이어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번에도 두 시세 라인 여러분들에게 직접 제안해 드릴 테니까 우리 모두 리스크 체크하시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만끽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에스이씨와 리플의 약식 판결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자세히 내용을 뜯어보면은 굉장히 애매모호한 판결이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는 리플의 손을, 하나는 에스이씨의 손을 들어줬기 때문인데 이것만 보면은 중립적인 판결이지 않을까, 니들끼리 알아서 해라 이런 판결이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절대 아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플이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오기는커녕 악성 매물을 계속 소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 법조인들은 지금 사실상 패소다 이런 발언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에서 숟가락을 얹으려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바로 테라 루나를 만든 권도형 대표라는 겁니다. 이 권도형 대표가 자신의 재판에서 에스이씨와 리플의 약식 판결을 하나의 선례로 잡아달라 했는데 사실상 기각 처리가 됐다고 해요. 자세한 내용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천 퍼센트가 아닌 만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건 그 당시 생소했던 솔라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죠. 이번에 우리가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에이아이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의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따라 우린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지금 이오스는 주요 라인을 안착하지 못하면서 지속적으로 하단을 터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장기 이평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상단에 있는 천십 원 라인과 하단에 있는 구백이십칠 원, 이 두 라인이 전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 이 박스권의 중심 라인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어요. 특히나 이평선 또한 모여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이 진행되면은 이평선이 역배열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정배열될 수 있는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 되겠죠. 그 라인이 바로 어디다? 바로 상단에 있는 이 라인이라는 겁니다. 여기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신다면 많은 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홀더분들 지금 박스권 중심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죠. 그럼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지금 다시 한번 double bottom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이 라인만큼은 이번에는 안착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 라인을 안착하지 못해서 지금까지 하락을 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 안착하는 거 집요하게 살피시면서 매매 이끌어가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만약 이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일단 하단을 다시 한번 방어하는지 집요하게 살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리 진입해서 이 횡보 다 견딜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보다 전략적으로 안정적으로 수익 만끽하시길 저는 소망 또 소망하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이오스가 주요 라인을 돌파하면서 상승으로 전환됐지만 박스권 라인에서 지금 횡보가 긴 시간 동안 진행되고 있었다. 그리고 박스권 중심에서 이평선들이 모여가고 있고 안정적 수익 내기 위해선 상단에 있는 이 라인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해야 된다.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오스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